자, 이천이십 학년도 고일 구월 모의고사 이십구 번 지문 독해 가보도록 할게. 일단 주제문부터 확인하고 갈게. 음식의 시각적인 입력 정보. 너무 추상적으로 나오고 이걸 좀만 더 구체적으로 주어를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할게. 자, 이렇게 한번 적어볼까? 시각적인 음식 정보가 시각적인 음식 정보가 맛과 냄새보다 우선시된다. 시각적인 음식 정보가 맛과 냄새보다 우선시된다. 그냥 우리 그런 말 있지. 보기 좋은 음식이 먹기도 좋다라고. 그래갖고 겉으로 보이는 음식의 모습이 맛 또는 냄새보다도 우선시된다. 맛있어 보이면은 그만큼 실제로도 맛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지. 자, 가보도록 합시다. 자, although 우리 앞에서 이십육 번 지문에서 though와 같은 의미야. 뭐뭐일지라도 라는 의미고 it은 가주어, 그 다음에 that은 진주어. 자, that 이하에 있는 내용은 분명합니다. 이런 얘기네. 자, that 이하에 있는 내용, part of our assessment of food. 여기까지가 이제 that절의 주어가 되겠지. 자, 음식에 대한 우리 assessment한 평가야. 자, 음식에 대한 우리 평가의 일부분이 is its visual appearance. 그것의 시각적인 외형임이 분명하지만, 그러니까 그 음식의 겉모습이 우리가 음식을 판단하는 일부이면은 분명하지만 it is perhaps surprising how. 자, 역시나 이 it도 가주어고 요 뒷부분이 지금 진주어가 된다. 의문사절이 지금 진주어로 가는 거지. 자, 아마도 놀랄 거래. 뭐가? How 이하에 있는 내용도 놀랄 겁니다. 자, 뭐가 놀랍느냐? How visual input, 시각적인 input, 정보가 어떻게 override taste and smell. 자, 요 override 하면은 우선시 되다. 맛과 냄새보다 냄새를 우선시하는지, 어떻게 시각적인 정보가 맛과 냄새를 우선시하는지가 아마 놀라울 것이다. 자, 일단 여기까지가 첫 문장이었는데, 자, 음식을 평가하는 데 있어서 시각적인 외형이 분명히 중요하지만 이 시각적인 정보가 맛하고 냄새보다 우선시 된다는 것이 아마 놀라울 거래. 어, 그러니까 우리가 외형을 보고서 음식을 판단하는 데 있어 영향을 받긴 하는데 이 외형이 맛하고 냄새보다도 더 중요하다는 것이 아마 놀라울 것입니다. 자, people find it very difficult to correctly identify. 자, find라는 동사, 그 다음에 it 표시해두고, 어? 미안. 그리고 very difficult, 그 다음에 또 to. 혹시 이게 무슨 형태게? 이게 지금 진목적어, 그 다음에 it이 가목적어. 그러면 요 부분이 뭐가 되는 거냐면은 목적 보어 부분이 되는 거고 보어는 형용사가 나와야 되니까 difficult라는 지금 형용사가 나와 있는 거지. 그래갖고 목적어가 목적 보어라는 것을 알게 되다는 얘기니까 자, 사람들은 매우 어렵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뭐가? correctly identify. 정확하게 identify 하는 게 어렵다는 것을 알게 된대. 자, identify 하면 식별한다는 얘기야. 구별한다는 얘기지. 뭐를 구별하느냐? fruit flavored drink 하니까 과일 맛이 나는 음료를 정확하게 식별해내는 것이 어렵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뭐 했을 때? 만약에 그 색상이 is wrong, 잘못되었, 잘못되었다면. 그러니까 예를 들어 우리 있잖아. 만약에 딸기맛 음료수면 음료수의 색깔이 뭐라고 생각을 하지? 빨간색이라고 생각하지. 그러니까 근데 초록색 음료를 빨, 딸기 맛이 나는 음료수로 만들어 놓는다 그러면은 아마 그걸 먹고서 어? 이게 무슨 맛이지? 라고 식별하는 것이 어려울 거래. 자, 예를 들어서 for instance, 예를 들어서라는 얘기지. 자, 예를 들어서 오렌지 주스인데 어떠한 오렌지 주스냐? colored green 하니까 초록색인 오렌지 주스가 얘가 될 거래. 우리 오렌지 주스 하면은 무슨 색? 주황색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 주황색이 아닌 초록색 오렌지 주스를 우리가 만약에 마시게 된다면은 분명히 이게 무슨 맛인지 식별하는데 어려울 것이다. 자, perhaps 아마도 even more striking 더 놀라운 것은 is the experience 경험인데 뭐의 경험이냐? 와인 감별사들의 경험일 거예요.
자, one study of Bordeaux University student of wine and wine making. 여기까지가 지금 주어야. 그리고 요 revealed가 동사가 되는 거고. 자, 한 가지 연구인데 뭐에 대한 한 가지 연구냐? 와인과 와인 제조에 대한 공부를 하는 보르도 대학생들에 대한 한 연구가 revealed, 밝혀냈는데 뭐를 밝혀냈냐? that 이하에 있는 내용을 밝혀냈대. 보르도 대학이라는 건 대학 이름이야. 보르도가 프랑스 지역 이름이니까 프랑스 어디 있는 대학인가 보네. 자, 그 보르도에서요, 와인과 와인 제조에 대한 공부를 하는 학생들이 있는데 그 학생들을 대상으로 한 한 가지 연구가 밝혀냈대. 뭘 밝혀냈느냐? They choose tasting notes appropriate for red wine. 자, 그들은 선택했는데 뭘 선택했느냐? Tasting notes를 선택했대. Tasting note 하면은 시음표. 시음표라고 표인데 자기가 와인을 먹어본다. 아, 이거 무슨 와인이구나 이런 걸 체크하는 표라고 생각하면 돼. 자, 그들은 시음표인데 뭐에 대한 appropriate for red wine. 적포도주에 관한 적절한 시음표를 선택했습니다. Such as 뭐뭐와 같은 prune and chocolate. Prune 자두라는 얘기고 초콜릿 하면은 초콜릿이니까 자두와 초콜릿과 같은 적포도주에 적합한 시음표를 선택했습니다. When 뭐뭐 했을 때, 뭐 했을 때 they were given white wine. 그들이 하얀색 와인을 받았을 때. 어떤 하얀색 와인이냐면은 colored with a red dye 하니까 빨간색 염료로 염색된 화이트 와인을 받았을 때 자두맛 또는 초콜릿 맛과 같은 레드 와인에 적합한 시음표를 골랐습니다. 자, 이거에 대한 거는 좀 이해가 필요할 것 같은데, 자, 얘네들이 어떠한 연구에 참석을 한 거야. 보르도 대학생이.
저 화장실 좀 갔다 와도 돼요?
어, 갔다 와. 자, 보르도 대학생 A라는 친구와 B라는 친구, 아, A하고 B라고 하지 말고 수민이하고 원재라고. 자, 수민이와 원재라는 보르도 대학생들이 있는데 이 아이들한테 화이트 와인을 준 거야. 근데 이 화이트 와인인데 무슨 색으로? 빨간색으로 염색시킨 화이트 와인. 그러니까 맛은 화이트 와인이지만 색깔을 빨간색으로 한 거지. 그러면은 수민이하고 원재는 시각적인 정보가 빨간색이 들어오는 거지. 보통 빨간색 와인은 뭘로 만드냐면은 자두나 초콜릿으로 만든다는 걸 좀 참고해.
자두나 초콜릿으로 만든 와인이 레드 와인이 많거든. 자, 근데 화이트 와인에다가 빨간색 염료를 넣어갖고 수민이하고 원재한테 시음을 시켰더니 얘네들이 이걸 먹더니 아, 이거 자두맛 와인이구나. 아, 이거 초콜릿맛 와인이구나. 라고 체크를 해. 분명히 화이트 와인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빨간색으로 염색했다는 이유만으로 이게 레드 와인이라고 시금표에다가 표시를 했다는 얘기. 이해돼? 자, experienced New Zealand wine expert. 자, 숙련된 뉴질랜드 와인 전문가들이 were similarly tricked into, 마찬가지로 속았습니다. 그리고 thinking, 생각했습니다. 뭐라고? that 이하에 있는 내용이라고 생각했다. 자, 뉴질랜드 와인 전문가들도 이 하얀색 화이트 와인에다가 빨간색 염료를 풀어서 줬더니 속았대. 그리고 생각했대. 뭐라고 생각했느냐? 화이트 와인 Chardonnay. 자, 화이트 와인 Chardonnay가 was in fact red wine. 적포도주라고 생각했었대. 왜? 뭐뭐 했을 때 it had been colored. 그것이 물들여졌을 때 뭐로? 빨간색 염료로 물들여졌을 때 염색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이게 적포도주라고 판단했던 것은 뭐 때문이야? 이 사람들에게 보이는 시각적인 정보가 빨간색이어갖고 이 사람들이 먹고 있는 화이트 와인을 레드 와인이라고 착각을 한 거지. 그만큼 시각적인 정보가 사람들이 판단하는 데 있어갖고 음식을 판단하는 데 있어갖고 큰 영향을 미치는데 얼마큼 큰 영향을 미치냐면 맛과 냄새보다도 더 큰 영향을 미치더라. 분명히 맛을 봤으면 이게 화이트 와인이라고 알 테고 냄새를 맡아봤으면 이게 화이트 와인이라고 알 텐데도 시각적인 정보가 더 크게 작용을 하다 보니까 맛을 봤음에도 불구하고 그 빨간색이라는 그 시각적인 정보 때문에 아, 이거 레드 와인이네 라고 시금표에다가 체크를 했다는 거예요. 그게 대학생들 그리고 전문가들 둘 다 마찬가지죠. 그리고 시각적인 정보가 그만큼 냄새와 맛보다 우선시 된다라는 그러한 내용이었어. 자, 그럼 우리 한번 중요 부분 체크해 보도록 할까? 자, 일단 it that 형태 중요하니까 체크해 보고, 그리고 요 내용 중요하겠지? 시각적인 정보가 냄새와 맛보다 우선시 된다는 것이 놀랍다. 자, 다음에 가목적어, 진목적어 형태 중요하기 때문에 쫙 칠해볼게. 목적보 형용사 나왔다는 것도 참고로 알아두도록 하고. 자, 다음 여기 is 단수동사 나와 있는 거 앞에 있는 선행사 drink 단수 명사가 나와 있기 때문이야.
그 다음에 그, 이거는 뭐 예를 들어주는 거니까 크게 중요한 부분은 아니고 접속사 that, 그 다음에 받았다라는 표현, 그 다음에 염색되다 colored 피피 형태로 나와 있고, 그 다음에 were experts와 수일치되는 부분이고, 그 다음에 접속사 that, 음, 뭐 이 정도 파악해보면 될 것 같아.